파이브지 시대, 조직 스토킹의 어둠을 밝혀낸 가해자 가족의 비밀. 한때 평범했던 주인공 Alex는 어느 날 불안한 시선이 그를 따라다닌다는 기분을 느끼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작은 소음이 전부였다. 그러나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불과 몇 주 후 집 밖 버튼 하나로 파이브지 폰이 될 진우가 되어버린 가해자들이 그의 일상을 휘젓기 시작한다. 그러나 이들은 결정적으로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슬픈 사랑의 잠꼬대를 흥얼거리는 찌질한 집착자들이었다. 속삭임과 희화화의 매력. 어디서 나타나는지 알 수 없는 불쾌한 목소리들이 그의 귀에 매일 들려온다. 가해자들은 마치 예술가처럼 날마다 다른 방식으로 그를 괴롭힌다. 저기 Alex의 생일이 언제지? 라는 소리가 우연히 그의 귓가에 스며드는가 하면 커피숍에서 가해자들이 반짝이는 눈으로 정말 우리끼리의 비밀이에요 라고 나누는 일상대화가 그의 하루를 도운다. 그의 친구들은 머리를 갸웃거리며 이 이상한 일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들은 정말 특별한 관계를 꿈꾸는 건가? 라고 물으면서도 이런 집착이 어떻게 집콕하는 연인들보다 더 비참할 수 있는지 농담 아닌 농담을 던지기 시작한다. 기괴한 언행의 연속. 공사장 인부가 공사의 소음에 묻혀 아침마다 이제 너의 일상이 내 것 이라고 외치는 장면은 보통 사람들을 웃음 짓게 만들기 충분했다. 이들은 현장에서 일하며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기에 여념이 없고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조차 잔인한 거 아냐? 나쁜 남자 Alex 라며 휘파람을 불며 지나간다. 택배기사가 배달을 하며 집 앞에서 항상 너의 곁에 라고 외치고 정해진 루틴처럼 차 안에서 비겁하게 대화하고 도망가는 모습에 모두가 고개를 흔든다. 그들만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이 마치 로맨틱 코미디의 한 장면처럼 변모하는 것은 새로운 형태의 엔터테인먼트가 되었다. 비장의 반전 의존하는 기괴함. 이 모든 에피소드는 우연히 맞물려 돌아가는 회전목마 같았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